Bet you're gonna find some people who live. You don't have to worry.
안녕하세요. 매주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추천해드리는 마니아는 형 이승국입니다. 올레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페이스북을 통해서 라이브를 함께하고 계시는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언제나 안내해드리고 있죠. 마니아는 형 녹화 현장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라이브로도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페이지 올레볼레 페이지를 팔로우 하시고요. 저희가 시간 공지 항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시간 확인하시고 라이브 참여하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선물까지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은 과연 마니아는 형이 어떤 영화를 준비했는지 슬슬 여러분께 공개를 해봐야겠죠. 역시나 오늘도 바로 여러분께 영화를 공개하기 전에 힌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영화 키워드 힌트. 아낙수나문! 뭐 이런 장면이 나와요. 보세요. 맞춰보세요. 아낙수나문! 힌트. 미라, 미라, 미라라고 뭐 많이들 그쵸? 미라라는 영화에 아낙수나문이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해요. 미라, 땡! 그러면 톰 크루즈의 미라, 땡! 정답이 나왔습니다. 유일하게 지금 나왔어요. 지금 나왔어요. 미라 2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무비 패밀리에서 드웨인 존슨이 주연을 맡은 스카이스크래퍼라는 영화를 소개했거든요. 드웨인 존슨이 영화계에 처음 발을 내디뎠던 영화 미이라 2 특별히 준비해왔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미이라2가 어떤 영화인지 마니아는 형의 신속 정확한 스토리 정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이집트, 파라오의 아내였던 아낙수나문, 그리고 그녀와 금단의 사랑에 빠졌던 이모텝. 파라오의 저주를 받아 죽음을 맞이했던 두 사람이 어둠의 마법으로 부활해 세상을 멸망시킬 뻔했던 사건이 벌써 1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이모텝을 저지했던 릭 오코넬과 에블린은 지금은 부부가 되어서 슬하에 아들 한 명을 두고 있죠. 최근 들어 이상한 꿈을 꾸고 있는 에블린은 꿈과 관련된 곳들을 조사하던 중 이모텝을 되살려 세계 멸망을 이룩하려는 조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설로 내려오는 스콜피온 킹의 저주가 연관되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죠. 부부는 에블린의 말썽쟁이 오빠인 조나단, 그리고 이모텝의 부활을 저지하는 비밀결사단 메자이의 전사와 함께 다시 한번 이모텝의 부활을 저지하려는 위험한 모험에 나섭니다. 이들이 꼭 나설 필요가 있냐고 묻고 싶으시죠? 그래야만 합니다. 왜냐면은 이들의 아들이 납치를 당했거든요. 과연 부부는 아들을 무사히 구출하고 이모텝의 부활을 저지할 수 있을까요?
미이라2의 스토리 정리 간략하게 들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듣고서 어? 재밌을 것 같은데? 나 미이라2 그냥 지금 바로 볼래 하시는 분들 지금 당장 미이라2 바로 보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아, 미이라2 스토리는 어떤 건지 알겠는데 조금 더 이 영화의 매력을 알려줘, 감상 포인트를 나눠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니아는 형이 정리한 미이라2의 감상 포인트 두 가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이라2의 감상 포인트. 액션 스타 드웨인 존슨의 생애 첫 번째 영화. 얼마 전에 신문 기사가 나왔어요. 영화 쪽 기사였는데 전 세계 모든 영화 배우의 수입을 통계를 냈는데 1등이 드웨인 존슨이었대요. 영화 배우가 혼자 벌어들인 영화 관련 액수 1등을 찍어봤더니 드웨인 존슨이 1등을 하셨대요. 그 정도로 헐리우드에서 엄청난 big name이 된 액션 스타. 뭐 액션 스타라고 부르기도 뭐하죠. 영화 제작에도 참여하고 있고 영화 배우죠. 영화 대스타 드웨인 존슨. 그런 드웨인 존슨이, 이 대단한 드웨인 존슨이 누구나 처음은 있잖아요. 처음부터 이 정도로 대단한 배우, 이 정도 거물급 스타는 아니었어요. 첫 걸음이 있었거든요. 바로 그 첫 걸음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미이라2였어요. 이분은 뭐 지금이야 이제 너무 익히 알려졌죠. 그리고 영화배우 하실 때부터 유명하시긴 했죠. 전설적인 레슬러 출신이세요. WWE의 역사를 봤을 때 레슬링계의 슈퍼스타, 돈을 벌어오는 대레전드 중에 한 명, 명예전당에 올라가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레슬링 세계를 장악하신 후에 이분이 눈을 돌려서 헐리우드로 걸어오기 시작합니다. 레슬링계에서 더 이상 이룰 게 없어. 이 다음 스텝, 나는 영화배우가 될 거야. 사실 이 걸음에 대해서 의구심을 표현하신 분도 많았고요. 모두가 사실 비웃는 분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너 그거 몇 개 하다 말겠지. 근데 뭐 결과 아시잖아요? 지금의 드웨인 존슨이 됐거든요. 이제는 더락이라고 부르기보단 드웨인 존슨이라고 정말 실제로 많이 부르세요. 그 첫 걸음. 이 미이라2라는 영화를 보시면 제가 드웨인 존슨의 첫 영화 이렇게 말씀드리긴 하지만 분량이 엄청 많진 않아요. 이 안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연기하시거든요. 아주 키 플레이어를 연기하시는데 정말 확실하게 이 영화 안에서 본인이 뽐내야 되는 매력을 다 뽐내시고요. 이 캐릭터에게 요구되는 모든 것을 충족시키세요. 주인공을 넘어서는 씬 스틸러. 맞아요. 이 영화 보면은 스콜피온 킹으로 등장하는 드웨인 존슨, 당시는 더 락이었죠. 더 락을 잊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아주 씬을 스틸하시거든요.
그래서 미이라 2에서 보여준 연기력을 발판 삼아서 실제로 미이라의 스핀오프 시리즈 스콜피온 킹이라는 영화가 결정되고요. 이 영화에서 주연을 맡아서 액션 스타, 영화 배우로서 본격적인 발걸음을 하기 시작하세요.
Catch this.
그리고 그 이후로 여러 가지 필모그래피를 쌓으시면서 지금의 드웨인 존슨이 되신 건데, 그 첫걸음, 위대한 첫걸음 어땠는지 궁금하신 분들 올레TV를 통해서 미이라 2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미이라 2의 두 번째 감상 포인트, 17년 전 엄청난 흥행을 기록한 블록버스터 영화예요. 1999년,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는 미이라 2는 2001년에 나온 영화고요. 미이라 1은 그보다 2년 전 1999년에 이미 나왔던 영화예요. 그 1편이 전 세계적으로, 거기서 아낙수나문 먼저 등장하죠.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어서 그 영화가 속편이 나왔던 게 저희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미이라 2. 이 영화 역시 전 세계적으로 아주 큰 흥행을 했어요. 이 당시 블록버스터물 속편에 딱 맞게 스케일도 정말 커지고요. 캐릭터들도 아주 변화한 모습으로 등장하거든요. 이참에 미이라 1, 2를 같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미이라 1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재미있고 전 세계적으로 흥행을 했었거든요. 미이라 2 보시는 김에 올레TV를 통해서 미이라 시리즈 정주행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캐릭터가 재밌게 바뀌거든요.
You know, it's not easy being a dad.
아까 어떤 분이 써주셨어요. 그런 말도 분명히 댓글에 있었는데, 아낙수나문과 이모텝 둘이 금단의 사랑을 해서 파라오의 저주를 받고 어둠의 마법으로 서로 막 살려내려고 하면서 악당으로 나오거든요. 두 캐릭터가. 둘의 사랑은 어둠의 마법을 통해서만, 세계의 위협을 불러오는 방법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었던 은근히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영화 속에서 둘이 애틋하게 서로를 바라보는 장면, 어둠의 마법으로 영혼을 불러내서 둘이 바라볼 때 아낙수나문, 이모텝 할 때 은근히 불쌍해요.
Imhotep.
아, 얘네가 뭐 잘한 건 아니고 영화 속에 악인으로 등장하는 건 맞고 얘네가 사랑하면 세계가 멸망하는 건 맞지만 얘네가 둘이 좋아하는 거는 그게 욕먹을 일인가? 싶을 정도. 어른이 된 상태에서 이 영화를 다시 보시면 새롭게 감상 포인트가 생길 수 있어요. 새로운 관람 포인트 갖고 영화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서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던 이 안에 아낙수나문이라는 대사가 여러 가지 감정으로 불려져요. 아낙수나문 하는 것도 있고요. 아낙수나문 하는 것도 있고요. 아낙수나문 하는 것도 있어요.
이 감정들이 진짜 어릴 때 봤던 거랑은 전혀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이들의 마음에 이입하셔서 야, 이게 또 어른들의 얘기네 하면서 보실 수 있으니까 아이들과 함께 서로 다른 관점을 갖고 이들의 사랑을 따라가 보시는 것도 좋은 관람 포인트 같습니다. 한번 참고해서 지켜보세요. 그러면 이제 마니아는 형의 묘미죠. 여러분께 마니아는 형 댓글을 통해서 선물 나눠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선물 지난주와 똑같습니다. 두 가지 선물을 한 분께 몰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하나, 저희가 매주 드리고 있는 올레TV 10주년 기념 TV 10,000원 쿠폰 준비되어 있고요. 역시 저번 주와 똑같이 모바일형 프라임 무비팩 3개월 이용권, 이 두 가지 선물을 저희가 한 분께 몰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댓글 올려주신 분들 중에 요 분이 기억이 아주 확실하게 나요. 이분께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박인데요? 약간 이분 깜짝 놀래켜 주려고 이분입니다. 이래서 드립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본인이 받으실 거를 아는지는 모르겠는데 쓰셨는데 그 느낌 그대로 제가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어떻게 아셨지? 엄청난 예지력을 발휘하신 김혜연님 축하드립니다. 진짜 여기 이렇게 쓰셨거든요. 그 안학수나문 감정 나온 거 저 때문인데 그래서 저 줬으면 좋겠어요 쓰셨거든요. 그래서 드립니다. 이 영화에 안학수나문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지 제가 또 여러분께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주제를 던져주셨고요. 플러스 아까 김혜연님이 말씀하신 한 장면이 있어요. 그 장면이 제가 영화를 보면서 정말 임팩트 있게 본 장면이고 아, 미라도 재밌다 생각했던 장면이거든요. 그거를 17년 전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짧지만 디테일하게 묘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프로그램 제가 설명하는데 큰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김혜연님께 저희가 두 가지 선물 몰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erybody let the good times flow. I wanna feel the music in my soul.
그럼 저는 선물까지 모두 드렸으니까 코너를 마무리하기 전에 미이라2 이런 분들이 재밌게 보실 것 같다 한 세 분 정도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라를 재밌게 보실 것 같은 분들, 최근 영화들을 통해 드웨인 존슨이라는 배우에게 빠져버리신 분들, 드웨인 존슨을 잊게 해준 첫 번째 영화입니다. 더 락이던 시절 드웨인 존슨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 2000년도 초반 유행했던 블록버스터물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보고 싶으신 분들 이 영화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블록버스터물이고 액션도 있긴 한데 미이라, 귀신, 괴물 이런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은근히 무섭게 만든 영화 재밌게 보시는 분들 미이라 2 한번 꼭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여러분께 제가 준비한 얘기 모두 나눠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갖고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니아는 형 이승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올레 TV.